나이 사십칠에 알게 된 별거 아닌 진리. 공자님은 사십을 불혹이라고 해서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고 했는데 살아보니 이건 공자님이 수양이 대단한 사람이라서 그런 거고, 마흔일곱 살 먹은 내 입장에서는 이 사람 저 사람의 말에 갈대처럼 흔들리고 외부 시선에 민감하게 구는 게 사람 사는 인생이다. 나는 그런 사람 아니다 라고 부정하면 할수록 자신의 자존감만 낮아진다. 물론 어떤 사람이냐에 따른 case by case이긴 하다. 하지만 모든 사람은 아니지만 다수의 사람이 속한 군이긴 할 것 같다. 받아들여라. 내가 유혹에 약하다는 걸, 그리고 남의 의견에 신경 많이 쓰인다는 것을 받아들여라. 그래서 차라리 그 부분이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궁리하라. 그러면 실리적인 이득을 찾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아도 적어도 나 자신에게 이중적이라는 거짓말을 안 해도 된다. 일단 거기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대한 모습이 그려진다는 것이 좋다. 살면서 남에게는 그토록 집중하면서 자기 자신에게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다. 대부분 겉모습에는 시간이 들이지만 자기 내면에 대해서는 이상할 정도로 관심이 부족하다. 결국 드러나는 자신의 기질은 오랜 시간 동안 의식했던 의식하지 않았던 자신의 그림자 같은 것이다. 외면하지 말아라. 좀 더 친해지는 연습을 해라. 남에게 쓰는 시간만큼은 써야 한다. 왜냐하면 남은 같이 살진 않지만 자신의 내면은 그대가 그대의 삶을 마칠 때까지 안에 같이 있다. 그런 과정을 통해 여러분 자신을 사랑했으면 좋겠다. 그래야 행복해질 수 있다. 나는 여전히 유혹에 약한 나의 내면이지만 사랑한다. 이것 또한 나의 일부이니 이런 이유로 나는 여러분의 행복을 바란다. 여러분은 나처럼 사십칠 년이나 걸리지 말았으면 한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